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불문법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법의 법원, 지난 시간까지 성문법원까지 보셨죠? 오늘은 이제 불문법원, 보충적 법원이죠. 불문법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그 관습법이 나오죠. 관습법 나오고, 그 다음에 판례법 조리법이 나옵니다. 관습법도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부분에 의해서 관습법도 잘 해놓고 계셔야 합니다. 관습법은 우리가 이제 그 성립요건 그 25페이지, 불문법원, 우리가 이제 관습법 첫 번째 나오죠. 두 번째 목차가 성립 나옵니다. 보시면 법적 확신설이 나오죠. 통설 판례, 그 다음에 국가 승인설이 있는데 이때 법적 확신설이 통설 판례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강의를 갖다가 이제 좀 효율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꼭 판서가 필요한 부분은 판서를 하고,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설명을 통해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우리 교재를 통해서 정리할 부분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관습법 보면 불문법원 중에서 맨 처음에 나오죠. 별표를 갖다가 제가 두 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습법은 이제 우리가 맨 처음에 성립 요건이 있어요. 관습법은 어떻게 성립하는가? 이때 보시면 객관적 요건이 있고 주관적 요건이 있습니다. 객관적 요건, 주관적 요건. 객관적 요건은 우리가 이제 행정 관행이 계속 반복되는 성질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이제 내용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이제 처음 나오죠. 이 부분이 중요하죠. 주관적 요건인데, 자, 우리 국민들 사이에 있어서 법적 확신, 요걸 갖다가 취득해야 돼요. 예, 바로 요걸 취득해야만이 바로 관습법으로 성립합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다설과 판례가 되겠습니다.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이쪽 이런 행정 관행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 사이에 있어서 이것은 법이다 라는 정도가 아니라 이것은 확실히 법이다 라고 확신의 정도에 이르게 되면 바로 관습법으로 이게 성립합니다. 성립되죠. 이때 이제 국가승인, 그죠? 국가승인은 필요치 않다. 예.
요것이 이제 중요하죠. 국가승인 불요설. 예. 자, 이 국가는 이제 법원이죠. 법원의 승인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예, 바로 이렇게 이제 법적 확신이 있음으로써 관습법으로 성립한다. 요건 이제 잘 나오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법원성 세 번째 나오죠. 관습법은 이제 법원성이 일반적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효력 부분에 보시면, 효력에서 요거 잘 나옵니다. 효력. 자, 성문법에 대해서, 자, 불문법은 일종이죠. 예, 불문법은 일종이고, 이것은 성문법에 대해서 보충적 효력만 있습니다. 보충적 효력. 이것이 이제 현재 통설 판례, 다수설과 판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문법이 있을 때는 이 성문법이 먼저 적용되고, 그것이 없을 때 불문법으로서 이제 관습법이 이렇게 보충적으로 효력이 보충적으로 적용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간단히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초기니까 제가 자꾸 이제 이렇게 예, 노파심에서 말씀드리지만 행정법을 공부하실 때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처음에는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두 번, 세 번 넘기셔야 돼요. 그러니까 강의도 처음에는 기초 용어하고 체계 정도만 이렇게 내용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물론 우리가 처음에 이제 기초 용어하고 체계하고 내용 정리 이 3단계가 이렇게 동시에 진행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용어하고 체계, 용어 이해와 체계 정도만 해주시고요. 내용 정리는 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반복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한 번 듣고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정도 반복되면 첫 번째 굉장히 좀 처음에는 좀 낯선 길이죠. 처음 가는 길이어서 낯설지만 두 번째 길부터는, 두 번째 순환부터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쉬워지죠.